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스터트롯과 관련해서 새롭고 기쁜 소식을 모아 모아 이를 정리해서 전해드리는 뉴스장터인데요. 자, 오늘 뉴스장터가 화면에 보이는 트바로티 김호중과 관련해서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호중의 팬 미팅이 팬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따라서 이틀에서 삼 일로 연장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호중의 팬미팅의 티켓은 오픈 오 분 만에 전석이 매진됐습니다. 육천 석이죠. 일 회 천오백 석씩 하루 이 회 이틀 동안에 육천 석이 전석이 매진이 돼서 그 이후에 매진된 이후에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팬미팅 티켓이 너무 빠른 시간에 매진이 돼서 티켓을 구하지 못한 팬들이 현장에 가겠다. 팬미팅 현장에 찾아가겠다. 그래서 남, 남은 티켓을 구하겠다. 이렇게 전화가 폭주를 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어, 최근에 코로나십구 등 여러가지 염려가 있기 때문에 팬미팅 날짜를 하루 연장하겠다고 결정을 해서 십사일, 십오일에 이어서 십육일 일요일 이 회분을 연장하기로 결정했다고 소속사는 지금 밝히고 있습니다. 김호중 팬 여러분들에게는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인데요. 어, 티켓팅 시간과 일정, 날짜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팬카페를 통해서 추후에 공지한다고 하니까 그 시간에 맞춰서 티켓팅을 하시면 되는데, 이, 이 티켓팅 관련해서 어, 영상을 올렸는데 댓글에 오 분 만에 매진된 게 아니다. 오픈 이후 바로 했는데 자기는 못 샀다. 이건 아마 오 초 만에 매진된 것 같다. 이런 얘기도 하는 팬들이 있으니까, 자, 이 날짜가, 티켓팅 날짜가 정해지면은 아주 열심히 대응을 하셔야 에, 티켓을 구할 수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속사는 이렇게 당부 말씀을 드리고 있네요. 이 티켓을 구하지 못하신 분들은 김호중과 다른 팬들의 안전을 위해서 현, 현장 방문을 자제해달라는 것이 소속사의 간곡한 요청입니다.
소속사는 코로나십구 예방수칙을 철저히 준수해서 안전하고 멋진 공연을 준비하겠다 이렇게 다짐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신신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티켓을 구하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현장에 방문하지 않는 것이 김호중과 또, 어, 티켓을 구한 팬들을 도와주는 일이다라는 점 염두에 두시고요. 그래서 소속사는 티켓을 구하지 못한 팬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따라서 온라인 생중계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다. 말하자면 온라인 유튜브 생중계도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건 결정된 사항은 아닙니다. 그만큼 김호중의 팬미팅에 대한 관심이 엄청나게 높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현장 방문을 방어하고 또 많은 팬들의 요구에 따라서 이 팬미팅 자체를 온라인으로 생중계하는 부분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다는 게 소속사의 입장입니다. 이 팬미팅 장소는 여러분 아시죠? 서울의 화곡동에 있는 케이비에스 아레나입니다. 아레나고요. 재밌는 거는 자, 이렇습니다. 사회를 자, 이 티아라의 소연입니다. 소연, 같은 소속사에 있는 소연 가수 겸 배우가 엠씨를 맡는다고 하는데 혼자 엠씨를 맡는 건 아니고요. 여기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막 맡는다고 합니다. 방송인 홍록기, 김원효, 그리고 배우 김승현과 함께 자, 더블 엠씨를 맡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특별 게스트가 화려합니다. 보시겠습니다. 진성, 한혜진은 이미 알고 있고요. 조항조도 나옵니다. 조항조와, 조항조와 김호중의 사랑의 콜센터에서 고맙소를 함께 불렀던 그 장면 기억하시죠? 조항조도 특별 게스트로 출연하고요. 함께 소속사인 영기, 안성훈도 함께 출격한다고 합니다. 자, 이래서 하여간 어쨌든 어, 김호중의 팬미팅은 사 회 육천 석에서 자, 육 회로 늘어나서 삼천 석이 더 늘어났다는 소식이고요. 그 티켓팅 날짜와 시간은 추후에 발표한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자, 이렇게 김호중 팬미팅이 지금 엄청나게 인기를 끌고 있는데 미스터트롯의 탑세븐 중에서는 처음으로 단독 팬미팅을 하는 것이어서 그 결과도 굉장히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이 가요계에서 어느 정도 열기를 갖고 있는지 하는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는데 대성공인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김호중의 에, 팬미팅이죠. 제목이 우리가 처음으로는 자, 팔월 십사일, 십오일 이렇게 공연 어, 미팅을 하려고 하다가 하루 연장돼서 십육일 일요일까지 연장된다는 소식이고요. 시간은 오후 세 시와 여덟 시, 그리고 어, 아, 그렇죠. 금요일은 십사일은 오후 세 시와 여덟 시고요. 십오일은 오후 세 시와 일곱 시이기 때문에 아마 십육일도 세 시와 일곱 시입니다. 자, 오늘은 김호중의 팬미팅이죠. 단독 팬미팅, 우리가 처음으로라고 팬미팅이 너무 팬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으로 그 팬미팅 날짜를 이틀에서 하루 늘려서 삼 일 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는데요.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아직 혹시 구독하지 않고 보시는 분들께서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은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방송, 그리고 재밌고 유익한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